수능 기출의 미래 영독 십삼 강의 이십사 번 빨간색 별표 하나고요. 자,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찾아야 되는 게 뭔지 안 나옵니다. 어, 그냥 그걸 대, 대놓고 읽는 수밖에 없어. 자, 어, 이론학자들, 소설의 이론학자 조금 줄일게. 잘 안 보인다. 응, 너무 크니까 눈에 안 들어온다. 소설의 이론학자들은 흔히 정의합니다. 그 장르를, 다시 얘기하면 소설을 무엇로서? Biography 하면 우리 전기, 그 여기서 전기는 지식 전기 그 전기가 아니라 그 전기무 위인전 같은 그 전기를 얘기하는 거지. 전기적인 형태로서 정의를 한대요. 근데 그 전기적인 형태라는 것은 come to 하면 어떤 어떠한 상태가 되다 요런 뜻도 있, 요런 뜻으로 쓰입니다. Prominence 하면 제일 많이 쓰이는 단어는 명성인데 여기서 두드러짐 요렇게 쓰였어. 두드러짐, 명성. 그러면 저러한 전기적인 상태가 인기가 있어졌습니다. 그냥 이 얘기야. 언제? In the late eighteenth century, nineteenth century, 십팔 세기 후반에서 십구 세기 사이에 저러한 전기적인 형태의 소설이 되게 어, 저 인기가 있어졌대. 그리고 그게 지금 동사 자리가 어, 뭐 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되겠네, 그지? 응. 일단 뭐 찾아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소설은 어떤데 이거를 찾아야 되는 거, 거 같기는 해. 그리고 as 무어로서 a replacement for traditional source of cultural authority. 그러면 문학적 권한이라고 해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문학적 진정성이라고 해석이 될 수도 있겠네. 하여튼 문학적인 그러한 것의 전통적인 원천의 대체물로서, 아 그러면 전통적인 어떤 거에서 이걸로 바뀌었다는 얘기네. 어떻게 소설이 바뀌었는지를 찾으면 되겠네. 됐나요? 어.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내용이 시작이죠. 에이비씨 끊어놓고 갈게요. 여기서 A, 그리고 여기서 B인데 요거 문장 끼워 넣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로 쭉 올라가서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고 여기서 C인데 힌트가 therefore이 여기 중간에다가 들어가 있네요. 요렇게 에이비씨 순서 잡아놓을게.
자, 요거 순서도 꽤 어렵고 낱말도 꽤 어렵습니다. 낱말 나오면 더 어려울 것 같아. 근데 내가 이렇게 더 어려울 것 같아 라는 건 안 나오더라. <laughs> 그치? 그까지까지는 안 가시더라. 자, 조지 루카스의 조지 루카스가 주장하기로 소설이라는 것은 추구를 하네요. By giving forms, 형태를 제공하는 것에 의해 가지고 to uncover and construct the concealed totality of life. 그러면 삶의 전체, 숨, 삶의 숨겨진 전체성을 드러내고 만들어내는 것을 추구를 한대요. 무엇함으로써? 소설이라는 형태로서, 형태가 주어짐으로써. 됐나요? 자, 그러면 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소설이라는 것은 uncover concealed totality, 숨겨진 전체 삶을 드러내게 해준대. 근데 어디 안에서? In the inter, 어, interiorized life, 내면화된 삶의 이야기네요. 그것의 영, 그 소설의 영웅의 내면화된 삶의 이야기 안에서 삶의 전체적인 그런 숨겨진 것들을 드러내준대요. 괜찮아요. 뭔 얘기인지 이해 못해도 이해 못하는 게 정상이야. 어, 당황하지 마. 자, 일단 내면화된 거야. 그리고 이게 낱말 문제로 내면하니 외면하니 요렇게 물을 건데 힌트가 뒤쪽에 있습니다. 소설의 전체적인 줄, 어, 전형적인 줄거리는요. is the protagonist, 요거 주인공입니다. 주인공의 퀘스트, 탐험 또는 탐구, 여기서 탐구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 탐구입니다. 무엇의? 진정성을 위한 탐구입니다. 근데 그거는 어디에서? within, 내부에서의 진정성을 위한 탐구래요. 아, 그러면 이거는 소설이라는 것은 얘가 얘기하기에는 어떤 외재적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내재적 갈등을 해결하는, 이 사람이 생각이 어떤 식으로 바뀌어 가나를 나열해주는, 전기를 해주는 형태가 바로 소설이 요, 요 십팔 세기에서 십구 세기에 인기 있었던 소설의 형태다.
괜찮나? 어. 그동안 그러면 요 내면의 생각들이 바뀌어가는 삶의 전체, 뭔가 내가 몰랐던 거, 문제가 됐던 게, 숨겨져 있던 게 드러나고 만들어지는 과정을 쭉 나열하면서 이 사람이 요렇게 성장했어요를 나타내주는 게 소설이라는 얘기지, 여기서는. 됐나? 자, 근데 그러므로, 그러므로가 여기 들어가 있네. 모태꾸로 앞에다가 쳐넣어주지. 언제? 그러한 진정성이 can no longer be discovered, 더 이상 발견되지 않을 때, 어디에서는? outside, 밖에서는 발견되지 않을 때. 자, 그러면 삶의 진정성이라는 게 밖에서는 해결을 할 수가 없어. 그냥 쉽게 생각하자. 만약에 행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거야. 근데 행복이라는 것을 돈이나 물질이나 집이나 차나 이런 거를 아무리 찾아봐도 그게 행복한 것 같지는 않은 거야. 예를 들면 연예인들 자살하는 애들도 있잖아. 그러면 아, 행복이라는 거는 일단 외지, 외부적인 요소에서는 찾지가, 찾을 수가 없구나. 그러면 내 내면에서 찾아야 되는데, 그러면 내 내면에서 행복이라는 가치는 도대체 어디에 있는가를 그 내면에서 드러내는 과정이 바로 소설이라는 얘기죠. 됐나요? 그러면 요 내면화된 삶의 이야기, 내 안에서, 내 내면에서 진정성의 탐구입니다. 그러면 밖에서는 찾을 수가 없어요. 요렇게 잡을 수 있겠나요, 일단? 오케이. 자, 그러면 소설이라는 것은 요까지 뭐 내면의 탐구야 라는 얘기가 하나고, 그리고 이제 저걸 기반으로 다른 얘기를 또 합니다. 요건 요약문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 그러면 첫 번째 A에 들어가는 요약문은 내면, 그리고 B에서 들어가는 건 보자. 이러한 설명에 의해서, 다시 얘기하면 이런 소설이라는 거는 내면의 탐구야 라는 설명에 의하면 there are no objective goal in novel. 소설 속에는 뭐가 없어야 되노? 객관적인 목표는 없어야 되지. 왜? 객관적이라는 거는 다시 얘기하면 물질적인 거고 남들이 평가할 수 있는 거잖아. 아웃사이드에 있는 거잖아. 아웃사이드에는 찾을 수가 없다며. 그지? 그러면 객관적인 목표는 없는 거고요. 오직 어디에만? 주관적인 목표. 오케이. 그러면 자, 소설이라는 건 내면의 탐구이기 때문에 얘는 어떤 목표만 있다고? 주관적 목표밖에 없다고.
자, 오직 주관적 목표만이 무엇의 어, of seeking the law, 법칙의, 법칙을 탐구하는 주관적인 목표. 근데 그 법칙은 반드시 무엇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개인의 그, 그 주인공에서, 주인공에 의해서만 만들어질 수 있는, 왜? 걔 내면 안에 있는 거니까. 는 그러한 법칙의 추구가 어, 추구만이 있습니다. 요렇게 되는 거겠네. 됐나? 자, 그러므로 이렇게 되네. 자, 요것도 재밌어. 요 문장. 아, 나 이, 이 책은 너무 좋아. 아, 좀 힐링 되는 것 같아. 자, 범죄물과 and heroism, heroism, 뭐뭐 지금 하면 무슨 무슨 주의 이런 뜻이잖아. 영웅주의 이런 뜻입니다. 영웅주의 또는 무엇과 무엇 사이에 madness, 미친 거잖아. 광기와 현명함 사이의 구별. 자, 우리 영화 중에서 베놈이나 조커를 봤을 때 과연 베놈이 나쁜 사람인가 아닌, 나쁜 빌런인가 아닌가, 또는 아 저거 저거 타노스 보면 더 좋겠다. 타노스가 과연 나쁜 애인가? 얘가 전 우주의 인구의 반을 죽였어. 그것만 보면 나쁜 건데 걔의 목적은 전 우주를 살리기 위해서 반을 날린 거야. 얘를 놔두면 우주는 싹 다 멸망이잖아. 그러면 얘를 영웅으로 볼 건지 아니면 범죄로 볼 건지는 이거는 주관적인 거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어, 그게 미친 짓인지 아니면 겁나 미래를 내다본 현자, 현자이기 때문에 그런 행위를 했는지는 이런 것의 구별은 순수하게 어떻게 됩니까? 주관적인 것이 됩니다. 어디 속에서? 소설 속에서. 아, 그러면 소설은 주관적인 거야. 왜? 내면의 탐구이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에 의해서 판단, 아이고 까만색 할게. 무엇에 의해서 판단되면서, 요거 빈칸, 빨간색 빈칸. 무엇에 의해서 판단돼야 되노? 개인의 내면에 의해서 판단돼야 되지? 퀄리티, 특성과 복잡성, 무엇의? 개인의 의식의 특성과 복잡성에 의해서 판단이 되면서 novel이라는 것은 주관적인 겁니다. 됐나요? 글 쉽죠? 자, 그래서 둘 다 맞췄나? 정답은?
일 번 했어? 오씨, 오 번 안 갔어?
히어로는 예시니까.
어. <laughs> 어씨, 그렇다 지금 캐릭터는.
아, individual.
일 번 맞는 것 같은데 하고 띵가 넘었었어요.
다른 게 다 틀린 것 같아.
<laughs> 오 번 굉장히 괜찮은 답이에요. 일 번이 정답입니다. Establish the individual character. 지금 찾아야 되는 건 자, 봐봐. 그러면 소설은 어떤데 얘는 개인이고 내면이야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 그죠? 지금 repetition이 그것밖에 안 잡히지. 어, 개인, 내면 또는 주관적. 주관적까지 들어가도 되겠네. 자, 그러면 아마 글을 못 읽어도 뭐 자꾸 내면이야, 내면이야, 객관적이야 이거 두 개는 읽었을 것 같아. 그거 읽으면 된 거야. 어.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그건 아무 지키면 돼. 자, 개별적인 캐릭터를 설명, 설, 설정하는 것 개인이야에 해당하잖아. 그치? 어, 그러면 개인이야. 오케이. 그러면 일 번 괜찮고, 그지? 이 번 cast doubt, 의문을 드리운데요. The identity of a criminal. 그러면 범죄의 identity의 정체성에 의문을 드리는 이건 얘기 아니지. 아예. 이건 제끼면 되고. Highlight, 강조를 하네요. 복잡한 사회적 인식의 구조, 사회인식 얘기 아니지. 내면 해야지, 그지? 어, 아니면 개인 해야 되고. Objective 아니지. 객관적인 거 없다 했지? 이거 굉장히 좋아. 자, develop inner self. 아, 그러면 내면적 자아의 발전 of a hero, 주인공의 까진 좋아. 근데 문제가 뭐야? Collective wisdom. Collective wisdom은 뭐고? 집단지성이잖아. 여러 사람이 함께 하는 거잖아. 얘는 객관적인 거지. 얘 아니지. 그래서 오답을 갔으면 오 번 굉장히 그럴싸하고요. 어, 왜냐하면 앞쪽까지 이까지는 좋기 때문에. 어, 근데 아니고 개인이야. 이거 찾으면 되는 글이었죠. 그래서 순서 배열하면 요거 꽤 어려울 것 같은데 보자. 어, 여기에서는 그냥 예시로 들어가면 될 것 같고, 그지? 이러한 설명에 의해서 소설이라는 것은 주관적이야. 그러면 주관적이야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앞에 나와야 되는데, 그게 외부적인 거는 아니야. 무조건 내부적인 거야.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므로 주관적인 거야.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고, 맞지? 그러면 요 문장 끼워 넣기 요거 내면이야 끝나고 요거 들어가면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그러므로를 기준으로 같은 얘기네. 그러므로 주관적이야. 같은 얘기네. 그러면 지금 B도 주관적이야, C도 주관적이야인데 그러면 어느 게 먼저 올지는 이 A와 이 this accounting이 물리기 때문에 얘가 먼저 오고 뒤에 주관적이야가 또 붙어주면 되겠네. 어, 그렇게 문제 풀면 될 것 같아요. 아이, 글 재밌네.